믿고 쓰는 시책물품 이박통상입니다. 이 시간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프랑스 명품 glassware 듀라렉스 보 리바쥬 접시 2P 세트입니다. 포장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칼라박스에 손잡이까지 달려 있어서 이렇게 예쁘게 포장되어 있고요. 듀라렉스 접시는 프랑스에서 강화유리 선두 기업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접시가 이렇게 예쁘게 주조돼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아주 내구성이 강하고 그 다음에 내열성도 강하고 또 안정성이 강한 것이 그 특징이 되겠습니다. 제품은 내구성과 안정성이 제가 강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떨어뜨렸을 때도 잘 깨지지 않고 만약에 깨지더라도 잘게 썰어져서 위험하지 않게 되는 것이 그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떨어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구성이 정말 강한 듀라렉스 프랑스 명품 접시 시책물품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